에? 야, 제이야, 너 뭐 땡땡이한테 돈 맡겨놨어?
아니.
근데 왜 네가 먹을 걸 땡땡이한테 사달라 그래?
땡땡이, 얘 돈 많잖아.
뭔 개소리야!
지덕이.
안녕하세요. 0822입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사이다 썰을 제보합니다. 제 친구였던 사람이 하나 있는데요. 그 애는 저랑 같은 반이었던 제이라는 애예요. 저희는 같은 반이어서 같이 하교도 하고 주말에 가끔 놀러도 다녔어요. 근데 점점 제이랑 다닐수록 제이가 불편해지는 겁니다. 그 이유는
땡땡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제이의 용돈이 작은 것입니다. 용돈이 작은 게 뭐가 문제냐고요? 뭐? 뭐 먹고 싶은데?
이 아이스크림 신상인가 봐. 지금 사면 1+1 할인한다는데 같이 먹을까?
그럴까 그럼?
아, 근데 그냥 먹지 말자.
에? 왜? 안 먹고 싶어졌어?
그게 아니고 용돈 아껴야 해.
그럼 그냥 내가 사줄 테니까 같이 먹자.
진짜? 아싸!
제가 다른 친구에 비해 용돈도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 제이랑 있을 땐 제가 거의 매일 샀어요. 그 애는 잘만 얻어먹었고요. 제이 말로는 심부름으로 용돈을 번다고 했는데 한 번에 100원이랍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제이는 어쩌다 딱 한 번 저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줬는데 굳이 아이스크림 할인점으로 가더라고요. 엄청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저는 그 친구를 만날 때마다 마카롱, 아이스크림, 파르페 등 비싼 걸 많이 사줬는데 말이죠. 물론 제가 원해서 사준 거긴 하지만 그렇다 쳐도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씩 제이가 얄미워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까지는 제이의 용돈이 작은 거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냥 이해했어요. 근데 문제는 그 후에 발생했습니다. 그 후에 다른 친구 K랑 제이와 함께 카페를 갔는데
땡땡아, 나는 청포도 에이드.
제이가 너무 당당하게 음료수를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에? 야, 제이야, 너 뭐 땡땡이한테 돈 맡겨놨어?
아니.
근데 왜 네가 먹을 걸 땡땡이한테 사달라 그래?
땡땡이, 얘 돈 많잖아.
뭔 개소리야!
거기서 저는 느꼈죠. 제이는 용돈이 없는 게 아니고 저랑 있을 때 안 쓰는 거라는 걸. 저는 제이가 얄미워져서 사이다를 날리기로 결심합니다.
야, 내가 돈 많은 거랑 너한테 돈 쓰는 거랑 뭔 상관인데?
넌 용돈도 많이 받잖아.
그니까 용돈 많이 받는데 왜 널 사줘야 하냐고.
갑자기 왜 그래? 그동안 많이 사줬잖아.
그러니까 그동안 많이 사줬는데도 넌 한 번이라도 갚은 적 있냐?
저번에 아이스크림 샀잖아.
야, 장난해? 아이스크림 그거 하나에 꼴랑 몇백 원 한다고. 내가 니한테 사준 거 그거 몇십 배는 되겠다. 그동안의 불만을 말하자면 욕이 목 끝까지 차오르지만 욕은 쓰지 않았어요. 근데 오히려 제이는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야, 너 갑자기 왜 그래? 우리 친구잖아. 친구한테 그런 것도 못 해줘?
그래, 내가 그동안 너한테 사준 건 네가 친구라서지. 내가 돈 많아서가 아니야. 근데 넌 내 친군데 나한테 뭐 해줬니? 그랬더니 씩씩거리면서 제대로 반박도 못 하더라고요.
어? 나보다 용돈 많으면 좀 베풀 수도 있는 거지. 친구니까.
그래, 친구면 그럴 수 있겠지. 근데 이제 넌 내 친구가 아니야.
뭐? 야, 웃기고 앉아있네. 친구가 니밖에 없냐? 네가 그러면 내가 뭐 미안하다고 할 것 같아?
나도 너랑 친구 안 할래. 너 정말 이기적인 애구나.
그래, 니네 맘대로 해. 됐어. 나도 니네 같은 친구 필요 없어.
그렇게 기세등등하게 저희가 필요 없다고 떠난 제이는 학교에서 다른 친구들에게 말을 걸었지만 애들은 이미 저희의 이야기를 들은 후라 그 애를 계속 피해 다녔습니다. 걔한테 쓴 돈은 이미 다 써버려서 어쩔 수 없지만 돈으로 사람 하나 거를 수 있어서 큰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땡땡아, 너 돈 언제 갚을 거야?
아, 금방 갚는다고.
저번에도 금방 갚는다며.
아, 갚으면 되잖아. 존나 돈 빌려주는 게 벼슬이냐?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중3이에요. 며칠 전에 있었던 사이다 썰을 들려드릴게요. 제가 예전부터 돈을 빌려줬던 친구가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매점에서 뭐 사 먹는다고 짜잘짜잘하게 1,000원, 2,000원씩만 빌려가고 또 빨리 갚는 편이라 자주 빌려줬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얘가 빌려달라는 금액이 조금씩 커지더라고요. 그냥 급하게 매점을 가거나 학용품 사는 정도가 아니고
통장아, 나 돈 좀 빌려줘.
또? 이번엔 얼마?
너 혹시 지금 얼마 있어?
나? 이번 주 용돈 받아서 5만 원 있긴 한데.
오, 잘됐다. 그럼 나 3만 원만 빌려주라.
뭐? 3만 원이나?
아, 나 빌리면 바로바로 갚잖아.
그래도 어떻게 3만 원씩이나 빌려줘.
아, 제발. 진짜 갖고 싶은 화장품 있단 말이야.
아, 대신 다음 주까지 바로 갚아.
응, 응. 고마워. 역시 통장이 최고.
근데 얘가 저한테 돈을 갚기로 한 주에 제가 연락을 했는데 계속 씹는 거예요. 잠수를 탄 거죠. 결국 연락을 계속해서 돈을 다시 돌려받았는데 이런 일이 너무 비일비재하니 이제는 더 빌려주기가 싫은 겁니다. 그래서 걔한테 빌려달라고 연락이 오면 거절을 했어요. 그런데
통장아, 나 진짜 미안한데 이번 한 번만.
아니, 이젠 진짜 나도 돈 없어.
아, 제발. 진심 나 이번엔 진짜 꼭 빨리 갚을게. 아, 사실 문제집 사야 하는데 돈이 없어.
네, 저는 걔가 문제집 산다는 말에 넘어간 바보입니다. 땡땡아, 너 오늘 돈 갚기로 한 거 안 잊었지?
어? 통장아, 진짜 미안해. 나 까먹었어.
아니, 무슨. 됐고, 그럼 내일까지 줘. 응, 응, 진짜 미안. 땡땡아, 내 계좌번호 지덕은행 123456789야. 오늘 보내주기로 한 거 안 잊었지?
아, 통장아, 나 인터넷 뱅킹 안 써서 현금으로밖에 못 주는데.
그럼 내일 만나자.
아, 나 내일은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미루고 미루다 결국 돈도 못 받을 것 같고 너무 화가 나서 얘를 참교육 해주기로 했어요. 땡땡아, 너 돈 언제 갚을 거야?
아, 금방 갚는다고.
저번에도 금방 갚는다며.
아, 갚으면 되잖아. 존나 돈 빌려주는 게 벼슬이냐?
어, 벼슬이지.
뭐야 넌? 누군데 남 일에 끼어들어?
나? 남 아니고 얘 언닌데?
헉! 별난이 언니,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사실 좀 별난 언니가 있어요. 집에서는 완전 동네 바보처럼 해서 다니는데 밖에서 잘 꾸며서 학교에서 완전 인싸. 야, 나 얘 언니지 네 언니 아니거든? 뭔데 친근하게 별난이 언니래. 짜증나게. 니 그동안 내 동생한테 돈 존나 많이 뜯어갔더라.
뜯어간 게 아니고 빌린 거예요.
그래? 빌린 거면 제때 갚았겠네? 야, 김통장, 너 제때 돈 받았냐? 아니, 지금 쟤한테 5만 원 빌려준 거 2달 넘게 못 받았어. 야, 2달이면 그냥 돈 안 주려고 작정한 거 아니야? 니네 이제 곧 졸업식이잖아. 먹고 나르려고 작정했네. 맞지?
아, 아니에요. 진짜 주려고 했어요.
그럼 지금 내놔.
네, 네?
지금 내놓으라고. 언니, 쟤 아까 돈 없다 했는데? 야, 넌 그냥 가만히 있어, 멍청아. 지금 내놔. 셋 센다. 하나, 둘.
여기요.
헐. 야, 니 아까 돈 없다며. 야, 돈 없는 애가 시내까지 기어나와서 쇼핑하고 카페 가고 하겠니? 내 동생이지만 참 멍청하다 진짜. 이제 저 가면 되죠? 뭐래? 가긴 어딜 가. 내 동생한테 사과하고 가야지. 아, 미안. 돌았냐? 똑바로 해.
통장아, 그동안 내가 돈 빌려가고 빨리 안 갚아서 답답했지. 진짜 미안해. 다신 안 그럴게.
그렇게 전 저에게는 바보 같지만 무서운 친언니 덕분에 돈을 돌려받고 사과도 받았어요. 그의 덕분에 괴로웠지만 인생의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야, 돈 가져오라 했냐 안 했냐? 네? 어떻게 저희가 그렇게 많이 가져와요? 니네가 가져올 수 있는지는 내 알 바 아니고 명당 10,000원씩 가져오라 했잖아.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학생입니다. 제가 시원하게 사이다를 날린 썰을 들려드릴게요. 몇 달 전 학교에서 어이없는 일을 목격했습니다. 다들 학교에 군기 잡는 문화가 있으신가요? 전 몰랐는데 저희 학교에는 있더라고요. 청소 시간에 1층으로 내려가야 해서 계단을 내려가는데 어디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슬쩍 봤더니 계단 구석에서 3학년 2명이 2학년 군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야, 돈 가져오라 했냐 안 했냐? 네?
어떻게 저희가 그렇게 많이 가져와요?
니네가 가져올 수 있는지는 내 알 바 아니고 명당 10,000원씩 가져오라 했잖아.
저희가 왜 가져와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 돌았나?
3학년이 2학년 애들 돈을 10,000원씩 걷으면서 돈을 안 가져온 애를 때리려고 하는 거예요. 청소를 가야 하는데 2학년 애들이 너무 눈에 밟혀서 결국 제 발걸음은 그쪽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너희들 왜 동생들 돈을 걷고 있어?
뭐야, 저희 돈 걷는 거 아니에요. 빌려준 돈 받고 있는 거예요.
빌려준 돈이라기엔 너무 큰 금액이던데?
네? 언니가 뭘 하시는데요? 저희 얘네랑 친해요.
그래? 얘들아, 너네 쟤네한테 돈 빌린 거 맞아?
그게...
솔직하게 말해도 돼. 언니 아까 다 들었어.
아니요. 완전 초면인데 어제 갑자기 돈을 달라고 해서.
그렇다고 하는데?
아, 진짜 저 조그마한 게. 그렇다고 하면 어쩔 건데요?
조그마한 게? 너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면 만만하지? 야, 그럼 너보다 나이 많은 나한테도 해봐. 돈 뜯어 가보라고 어디 한번.
네? 저희가 어떻게 언니 돈을 뜯어요? 쟤네는 어리니까 그런 거죠.
넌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쟤네는 돈을 땅 파서 구해주니? 넌 쟤네 돈만 뜯은 게 아니고 쟤네 부모님 돈도 뜯은 거야. 쟤들은 부모님한테 받은 돈 모아서 너네한테 준 거 아니야? 니네가 부모님한테 잘해서 용돈을 받던가 왜 니네한테 필요한 돈을 쟤네한테 걷어?
뭐요? 여기서 부모님 이야기가 갑자기 왜 나와요?
부모님 돈 뜯은 거 맞잖아. 아니야?
그니까 그게 왜 그렇게 되냐고요?
그렇게 되는지 아닌지는 학폭위에서 보면 될 것 같은데? 너네 하는 거 보니까 반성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이대로 학폭위에 신고 넣으러 가면 되겠다.
네? 언니, 안 돼요. 진짜 죄송해요. 다시는 저희 안 그럴게요. 학폭위 신고는 진짜 제발 하지 마세요.
나한테 죄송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럼 뭐 어떡해. 너희 진짜 바보니? 나 말고 쟤네들한테 똑바로 사과해야지.
얘들아, 진짜 미안해. 다시는 돈 안 뺏을게.
그게 끝이야?
네?
그게 끝이냐고.
저희 사과도 다 했잖아요. 뭐 더 해야 할 게 남았어요?
야, 니네가 뺏은 돈 돌려줘야지.
네?
돌려주라고.
네.
3학년 애들이 사과만 하고 슬쩍 가려고 하길래 빼앗은 돈도 다 돌려주게 했어요.
저 언니.
응? 왜 그래? 또 뭐 문제 있어?
아니요. 그게 감사해서요. 감사하긴. 너네도 다음에 이런 거 보면 도와주면 돼. 네, 꼭 그렇게 할게요. 학교 내에서도 이렇게 괴롭힘이 심한데 학교 밖에서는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 모두 학교폭력 없는 학교를 만듭시다.